안녕하세요. 에스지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퓨릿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공개해드리고 있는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극히 한정된 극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보의 질이 높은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한데요. 다만 이러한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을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나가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문자를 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 급등락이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대부분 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아, 오늘 새롭게 상장이 된 퓨릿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퓨릿, 어, 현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만은 공모가가 아, 만 칠백 원이었죠. 만 칠백 원이었는데요. 어, 상장일의 그 주가가 어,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를 감안했을 때 육천사백이십 원에서 최대 사만 이천팔백 원까지 가능한데요. 일단 뭐 동사기는 현재 일단 장중에 만 구천백육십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현재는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만 팔천 원 정도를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죠. 어, 일단 뭐 상장 당일에 최근에 고점을 찍고서 어느 정도 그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들도 감안을 해야 되겠는데, 퓨릿의 경우에는 이천십 년 일월에 설립이 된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산업용 디스플레이 공정에서 생기는, 어, 폐유기용제를 회수하고 정제하는 사업을 발판으로 해서 성장을 했는데, 이후에는 원재료 합성으로 초고순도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케미컬 제품을 중심으로 해서 점차적으로 사업을 확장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이 한국알콜그룹으로 편입이 된 상태에서 지난, 어, 지난해죠. 지난해 이월에 사명을 퓨릿으로, 어, 변경을 했는데, 동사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은 고순도 합성 기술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고순도 합성 기술에 대해서 상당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일단 그 중에서도 동사 반도체에 들어가는 고순도 이엘을 양산하는 국내 유일의 업체로서 삼성전자라든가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디스플레이, 동진쎄미켐, 듀폰 등을 고객사로 확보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한번 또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동사에게는 해마다 매출과 이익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육백구십억이었던 매출이 지난해는 천삼백칠십사억까지 증가했고 또, 어, 영업이익도 오십억이었던 것이 백사십삼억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부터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 매출이, 어, 평균 사십 퍼센트대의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우리도 상반기 기준으로 매출이 육백삼십구억 정도에 영업이익은 칠십육억 정도로 상당히 좀 양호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에, 기본적인 측면에서 이번에 그 상장이 되는데 그 공모를 하는 데 있어서 구주 매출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구주 매출은 최대 주주인 한국알코올산업 보유 지분의 일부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일단 구주 매출에 대한 우려 대응을 하기 위해서 구주 매출 대금 이십 퍼센트는 기존 주주에 배당을 하기로 했었고 나머지 지분 오십 퍼센트 보호회수 기간은 이 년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어, 우려를 조금 좀 덜어낼 수도 있지 않겠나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장 직후 바로 유통 가능한 물량들의 경우에, 어, 일단 그 적지 않은 편이기는 한데, 어, 일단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그런 모습들, 이십 한 육 점 칠이 퍼센트, 어, 이십, 어, 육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적진 않은 수준이긴 합니다만은, 어, 일단 그 나머지 물량은 대부분 일 년 이상 유통이 제한이 된다는 측면은, 어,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앞서 언급을 했지만 사실상 그 상장 당일에 이 주가 변동폭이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된 이후로, 아, 일단 그 상장된 기업들의 특징을 보면은 대부분 상장 당일에 고점을 형, 아, 형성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은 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동사가 오늘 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만 구천백육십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현재는 만 팔천 원대를 추구를 해서 접전들이 펼쳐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일단 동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폭은 너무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고점에서 한번 매도 포인트를 잡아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오늘 고점이 만, 어, 이 그 만 구천백육십 원입니다만은 동사 만 팔천 원대에서 한 이만 삼천 원대 좀 밴드폭을 넉넉하게 잡았습니다만 이만 이천 원대 정도를 추구를 해서 매도 포인트를 한 번쯤 잡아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 평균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한 이만 원대 전후 오면 그 일단 목표치로 삼아서 어, 한번 매도 포인트를 이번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어, 매도를 해서 교체 매매 타이밍을 잡아주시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하겠고, 이런 충분하게 또 조정을 거치면서 지지 라인들이 확인되는 시점, 또 수급 측면에서 상장 직후에 이런 기관 투자가들이라든가 외국인들의 매물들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된 시점에서 확인을 하고 재매수에 나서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만 팔천 원에서 한 이만 이천 원대 사이에서는 단기적으로 한 번쯤 매도 포인트를 설정을 해 하고 이후로 재매수 포인트를 잡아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겠죠. 이와 함께 우리 시청자들께서 사 분기 시장 이제 한 두 달하고 십 일 정도밖에 남질 않았습니다만은 사 분기 시장에서 큰 폭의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종목을 소개를 드리겠는데, 반드시 이제 그 시월 달에 매수를 해서 십일월과 십이월 달 랠리가 진행이 되는 그런 상태에서 수익들을 크게 챙겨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에 반드시 나서야 될 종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특히 그동안에 그 시장의 조정을 받으면서 손실을 크게 입었던 분들의 경우는 이 종목으로 손실을 단숨에 만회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서 반드시 일단 이번 기회에 매수에 나서야 되겠다고 보여집니다. 아, 이 종목의 오늘 소개를 종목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앞으로 인도 시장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고 하겠습니다. 상당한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는데, 아, 대규모 수주와 함께 실적들이 대폭적으로 호전이 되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는 종목으로서 일단 그 이렇게 기업의 체질적인 변화와 함께 외국인 투자가들도 함께 매수에 나서고 있고, 또 세력들의 매수가 뒷받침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일단 급등 랠리가 임박을 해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그 재무구조를 보면 부채비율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반면에 유보율은 이천 퍼센트 정도에 돌아오기 때문에 상당히 뛰어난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다. 그야말로 실질적으로 무차입 경영을 할 정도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이와 함께, 어, 수익성도 우수하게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데 바이오 장비 쪽으로 다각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 여기에다가 이제는 이 차 전지라든가 로봇 사업 쪽으로, 어, 이렇게 신성장 사업 쪽으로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하는 그 기업들의 부류를 보게 되면 두 가지로 크게 나눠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본업이 부진해서, 어, 일단 그 적자 상태가 본업에서 지속이 되니까 새로운 탈출구, 활로를 찾고자 해서 이렇게 다각화를 진행하는 기업이 있을 테고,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어, 본업이 잘 되고 있는 데다 어, 안정적인 수익을 본업에서 창출하고 있지만 외래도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장착을 하기 위해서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는 기업이 있는데, 동사는 당연히 후자의 기업이다. 본업에서도 수익을 잘 올리고 있는 가운데서 이렇게 새로운 성장 동력을 추가적으로, 어, 장착을 해나가는 과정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번, 이번에는 이 차 전지, 내년도에 그 본격적인 동사의 성장을 이끌어낼 분야가 이 차 전지가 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동사의 경우는 지난해 국내 이차 전지 업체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취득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차 전지 사업으로 다각화를 진행을 해왔었는데요. 여기에다가 올해 테슬라라든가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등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 지분 투자를 했죠. 관계사와 함께 일단 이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 지분 투자를 하면서, 어, 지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해서 이 대 주주로 승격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키포인트가 생기게 되죠. 이 미국 기업이, 이, 이 미-, 어, 동사가 이 대 주로 올라선 미국 기업이, 어, 일단 인도 시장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가운데서 동사의 일단 수주 모멘텀이라든가 실적들이 크게 강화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인도 전기차 판매는 인도 전체 차량 판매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지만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인도 투자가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구십 퍼센트일 것으로도, 어, 일단 분석이 되고 있죠. 이와 같이 일단 인도 전기차 시장 성장에 따른 폭발적인 수주가, 아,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폭발적인 수주 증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조단위의 수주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라고도 전망이 되고 있죠. 따라서 이렇게 대규모 수주와 함께 실적들도 대폭 호조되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됩니다. 이런 종목들 세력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겠죠. 어, 기술적으로 역사적인 바닥을 확인한 상태에서 이제 상승 초동기로 진입을 했는데 세력들의 매집들이, 예, 진행이 된 것으로도 파악이 되고도 있죠. 어, 따라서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 이 차트를 보게 되면은 상당히 좀 뭔가 좀 그 폭풍 전야와 같이, 예, 일단 본격적으로 시세가 급등하기 전 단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최근 수개월 동안 박스권에서 움직였죠. 이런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거래량이 심상치 않게 수반이 되는데 이 거래량의 포커스를 맞춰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거래량이 한 번씩 수반이 될 때마다 주가가 급등을 했었는데요. 과거에도 대량 거래가 이번처럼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된 이후에 이천 원대 했던 주가가 이만 팔천 원까지 무려 열세 배 이상이나 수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번에도 역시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어, 일단 충분한 상승의 명분, 즉 인도 시장에서 상승의 트리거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줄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동사 급등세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림상으로 딱 보더라도 하락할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이죠. 하단에 강한 지지선이 주-, 아, 제이동평을 수렴이 되면서 지선으로 받쳐주고 있고, 또 반면에 상단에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아, 오히려 큰 폭으로 시세가 이제 터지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따라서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반드시 포트에 편입을 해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비중은 기본적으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담아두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해서, 어, 시청자들 중에서는, 어, 포트다, 종, 포트의 종목당 비중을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로 가져가면서 여섯, 일곱 개 종목들은 기본이고 심지어는 열 개 이상씩의 종목들을 계좌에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죠. 하지만 이렇게 계좌에 많은, 어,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느끼셨겠지만 리스크 관리도 어렵고 수익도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예, 되도록이면 이렇게 종목을 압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시장의 중심에 있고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어, 확실한 명분을 갖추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활발한 이러한 종목으로 한 두세 종목 정도 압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동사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장의 주도 섹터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또 역시 상승에 대한 확실한 명분이 있고 세력들의 매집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그런 상태에 있다는 측면에서 기본적으로 사십, 오십 퍼센트 비중을 갖춰도 문제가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매수 가격은 현재 가격대부터 구천 원 정도가 됩니다만 현재 가격대부터 박스권 하단인 칠천오백 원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자. 분할로 매수를 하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평균 매수 가격대는, 평균 매수 가격대는 팔천 원 정도 초반 정도로 어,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박스권 하단에 포진하고 있는 제이동 평균선, 그 장기이동 평균선이죠. 어, 이렇게, 에, 붕괴되는 자리가 칠천 원대입니다만 붕괴될 가능성 거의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따라서 박스권 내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 나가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목표 가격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물량을 걷어놨으면 주가를 급등을 시켜서, 어, 일단 고공권에서 매도를 해야 되겠죠. 앞에서 언급을 했던 부분들이 상승의 트리거로 작용할 것이고 또 이에 따라서 매물벽이 없기 때문에 만 오천 원대에서 한번 잠시 주춤을 하겠습니다만은 이 고비를 돌파하면은 이만 원대 바로 다이렉트로 안착을 하겠죠. 따라서 동산의 이만 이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로 판단됩니다. 사실 이런 종목들 포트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편입을 해서 기본적으로 수익을 백 퍼센트 내게 되면 계좌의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것이죠. 따라서 그동안에 손실이 컸던 분들이라도 이 종목 하나만 제대로 포트에 담아 놓으시면 결국에 올해 내로 일단 그동안의 손실을 모두 만회하고 계좌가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을 것이라는 믿습니다. 따라서 바로 지금, 아, 이 종목 확인을 하시고 포트에 편입을 해주시길 바라겠는데요. 아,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자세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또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에스지경제연구소에서는 아, 엄선이 된 고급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